안녕하세요. 김해 와이비 아나운서 조단빈.
주희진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선선해서 나들이를 하거나 운동하기 참 좋은데요.
게다가 선선한 날씨라서 냉방비도 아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나 날씨가 좋은데 집에만 있을 순 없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보왕대 유적지에서 제이 회의 여의사랑문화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근데 여의사랑문화제가 무엇인가요?
여의사랑문화제는 한국판 로미오와 줄리엣이라고 할 수 있는 황새장군과 여의낭자의 전설을 기리기 위한 축제입니다.
황새장군과 여의낭자의 전설은 또 뭐죠?
황새장군과 여의낭자의 전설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이 전설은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결혼하지 못한 황새와 여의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한국판 로미오와 줄리엣이 우리 김해에 있다니 정말 놀랐네요.
이러한 전설이 담긴 축제에 저희 마이 기자단이 안 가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김희은 리포터가 현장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여기 여의와 황새, 그 여의와의 소풍이라는 축제가 어, 회현동에서 주최를 하는 행사인데 제가 회현동에 소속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어떤 체험 부스를 추천해드리고 싶나요?
어, 여기 다양한 체험 부스가 많은데 캘리그라피 놀이도 재미있는 체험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구슬 목걸이 토기 만들기도 재미있는 체험인 것 같고, 저희는 음, 시들지 않는 생화 프리저버드라는 꽃으로 하바플라리움이라는 음, 공예인 볼펜이랑 미니 전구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름이니까 모기라든지 음식물에 초파리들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싫어하는 그 기피제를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다음에 문화제가 열리면 어떤 체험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음, 시즌 행사이니까 그 시즌에 맞는 다양한 체험을 해보고 싶은데, 다음에는 여기가 지금 밑에 보면 유물 발굴 이런 걸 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물 발굴 뭐 체험 이런 것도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음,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요즘 여름이라 날씨도 덥고 모기랑 초파리가 너무 많은데요. 모기와 초파리가 싫어하는 기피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필요한 거는 증류수라는 정제수고요.
삼십씩 해서 어, 구십을 만들어주세요. 지금 칠십이죠? 그러니까 백 향은 꽃에서 추출한 향이에요. 천연 아로마 오일이에요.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향을 이제 넣어줄 건데 스포이드 사용해 보셨죠?
저희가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 만들 때 간단하고 시, 어렵지도 않았습니다.
네, 또 계피향도 자주 나지 않아서 어, 땀이 날 때나 언제든 같이 뿌릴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흰 옷에도 잘 얼룩도 지지 않고 좋습니다.
이 황새장군과 그리고 여의낭자의 애틋한 예, 사랑 이야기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지금 마을 축제를 하고 있는데 여의사랑문화제라고 어, 여기 축제하고 있는 곳에 저희 김해 봉황초등학교 아이들 어, 공연 초대를 받아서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 공연하기 전에 아직 체험은 못 해봤고 조금 있다가 시간이 되면 아이들하고 같이 가서 체험 부스가 체험을 할 생각입니다. 이게 여의낭자하고 황새 어, 장군의 이야기로 알고 있는데 그 설화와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공연 열심히 하시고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여의사랑문화축제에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체험을 통해 유익한 정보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김희윤 기자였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여의사랑문화제 잘 보셨죠? 많은 사람들이 축제를 즐기는 모습을 보니 저희 또한 가보고 싶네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김해에는 저희가 몰랐던 문화들이 참 많네요. 앞으로 관심을 가지고 김해 문화를 더 사랑해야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해 와이비 아나운서 조단빈 감사합니다.
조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